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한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우리는 자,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어, 오늘 이 말씀으로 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는 제목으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디모데 후서 편지는 바울이 두 번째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편지로 어, 남긴 편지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고 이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은 썼습니다. 네로 황제의 박해가 아주 심해, 심하던 때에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도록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이 편지로 권면하였습니다.
디모데는 음, 바울의 동역자로서 바울이 세운 교회들을 돌보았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고 어, 그의 외할머니는 유대인이며 로이스, 외할머니 로이스와 또 유대인 어머니인 유니게에게로부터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성경으로 양육받았습니다. 바울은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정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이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고 하였습니다. 디모데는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에 합류하였으며 그의 일생의 끝까지 복음을 위하여 살았습니다. 디모데는 젊었지만 자주 생기는 병이 있었고 내향적인 성격이며 소심한 성격이었지만은 진실하고 충성된 사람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이며 일꾼이었습니다. 바울과 성격이 정반대였기 때문에 바울과 상호 보완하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음이 다가온 줄 알고 디모데와 그 동역자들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디모데에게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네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고 하였습니다.
디모데는 젊었지만 믿음이 장성한 자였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경기장의 선수와 같이 또 농부와 같이 섬기며 주님의 일에 충성하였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의 일꾼들을 세워가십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가 되었을 때 모세가 태어나 왕자로 왕궁에서 사십 년을 성장하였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양떼를 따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었습니다. 가나안을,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준비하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열일곱 살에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죽이고 사울 왕의 시기로 삼십 세까지 많은 환난을 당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사로서 왕으로 연단하셨습니다. 다윗은 말씀의 사람이 되었고 이스라엘의 용사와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꾼과 말씀의 종을 세워 가십니다. 바울은 길기아 다소에서 유대인으로 또 로마 시민으로 태어나 성장하며 그 당시의 철학과 학문을 배웠고 청년 때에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율법 선생 가말리엘에게 율법을 배워 율법으로는 흠이 없었습니다. 율법에 대한 열심이 있었지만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졌습니다. 주님께서 열두 제자들, 열두 제자들은 갈릴리 구석진 시골에서 성장한 어부였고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었지만은 진리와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셨습니다. 초대교회의 어거스틴은 아프리카에 성장하여 흑인이었지만 로마에서 지식과 학문을 배우며 방탕하게 살았지만 그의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로 초대교회 교부가 되고 기독교 교리를 정리하였습니다. 중세교회가 타락하였지만 말틴 루터와 칼빈과 같은 개혁자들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종교개혁을 이루고 성경 말씀 중심으로 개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일꾼들을 연단하시고 세우시며 그의 나라와 교회를 세워가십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일생을 헌신하고 마지막 때가 되어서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이제 바울은 그 순교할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그의 영적 아들 디모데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도록 편지하였습니다.
잠언에는 도가니는 은은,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하였습니다. 어느 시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은 사람을 연단하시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세워 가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입니다. 교회일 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일에서도 주님은 일꾼과 사람들을 세워 가십니다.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주님의 군사와 또 경기자와 농부의 마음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제자로 또 영적 군사로 일꾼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의 일꾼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몇 가지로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말씀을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하라고 하였습니다. 일 절에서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고 하였습니다. 말씀과 지혜로 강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만물이 있기 전부터 계셨고 이 말씀은 만물보다 크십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으며 말씀과 이 복음의 은혜 안에서 강하게 하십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의인은 말씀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에 끝까지 붙어 있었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사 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서 떠나지 않은 너희까지는 오늘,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너희 민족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강하고 영원하며 이 말씀 안에 거함으로 이 말씀의 믿음으로 붙어 있음으로 그 은혜로 강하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를 장군을 말씀으로 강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군사는 말씀으로 강하게 됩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고 하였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은 삼십 세까지 삼십 세가 되어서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 칠 년 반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통일한 후에 삼십삼 년을 다스렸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여섯 아들을 낳았는데 맏아들은 암논이며 둘째는 아비가일이 낳은 아들 길르압이고 셋째는 압살롬이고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며 넷째는 아도니야이며 학깃의 아들이고 다섯째는 스바댜며 아비, 아비달의 아들이고 여섯째는 이드르암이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열한 명의 자녀를 더 낳았으며 다윗의 아들들은 모두 열일곱 명인데 솔로몬은 그, 그 중에 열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지만 그 형들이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 첫째 아들 암논과 압살롬이 다윗의 왕위를 차지하려다가 싸우다가 죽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얻으며 말씀으로 강하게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기브온에서 꿈에서 여호와께 지혜와 말씀을 구함으로 주님께서 솔로몬이 구하는 것을 기뻐하시며 부귀와 영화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만물보다 크시며 세상을 이기게 하십니다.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은혜 안에서 강하고 이 말씀을 충성된 자들에게 가르치게 하였습니다. 이 절 말씀에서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 있고 운동력이 있으며 영혼을 살리고 성장하게 합니다. 이 말씀은 인격이시며 깨닫게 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며 또 우리와 교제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이십니다. 이 말씀을 충성된 자들에게 가르치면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가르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떡을 먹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요셉의 아들인데 자기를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하니 유대인들이 비웃었, 비웃으며 수군거렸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다시 말하기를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생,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 죽은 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고 하였습니다. 영원하신 이 말씀의 떡을 먹게 하시고 떡을 먹는 것은 믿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과 연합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충성된 자들에게 부탁하면 그들이 다른 사람을 가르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삼 절에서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고 하였습니다. 군사는 훈련하여 강하여짐으로 싸움에 나갈 수 있습니다. 스무 살이 되면 군대에 가서 군인으로 훈련을 받습니다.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 말씀을 위해 싸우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 마귀와 싸워야 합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고 하였습니다.
사탄은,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싸우려고 하기 때문에 군사가 되어서 싸워야 합니다. 전쟁은 하기 싫어도 해야 하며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로 사망과 죄의 권세를 이기셨으며 우리는 주님의 군사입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대장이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에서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을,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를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고 하였습니다. 말씀의 군사로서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선수와 또 농부와 같은 마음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였으니 이것이 크고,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희생하시며 지옥에까지 내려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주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드려야 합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선수와 같이 전심전력하게 하였으며 또 농부와 같은 마음으로 기다리며 참, 참으며 어, 이 일을 하라고 바울은 권면하였습니다. 저는 어려서 시골에서 자라며 밭에서 어, 밭을 메고 풀을 뽑으며 또 소풀도 많이 베고 소를 먹이며 시골에서 자랐지만 농사일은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문경 점촌에 있는 시골교회인 구산교회에서 제가 십 년 정도 목회를 하면서 그곳에는 다 농사일을 하는 농부들이 있으며 그들이 하는 일들을 보고 또 나도 텃밭에 농작물을 심으면서 농사일과 농부의 마음을 조금씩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농부는 열매를 얻기 위해서 이른 봄부터 거름을 내고 여름의 무더위 가운데서도 그 농작물을 돌보기 위해 일을 하며 가을에 열매를 얻기 위하여 기다리고 오래 참습니다. 농부의 마음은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열매와 과일이 익어가면 사람들은 과일을 빨리 따려고 조급하지만 농부는 그 열매를 위해서 봄부터 기다렸고 기다렸기 때문에 끝까지 충분하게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농부의 마음은 오래 참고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디모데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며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선수와 같이 전신전력하게 하였으며 또 농부와 같이 오래 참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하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일에서 성장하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말씀에서 성장하게 하였습니다. 칠 절에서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하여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고 하였습니다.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함으로 총명하게 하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깨닫는 것이 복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모세보다 더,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과 같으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시고 진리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홀로 하늘과 땅과 만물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욥기에서 욥기 구 장 팔 절에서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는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엿새 동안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그 지으신 것을 사람에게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주님 나라에 참여하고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며 몸에는 여러 지체가 있으며 강한 부분과 약한 부분이 있는 것과 같이 주님의 나라에는 강한 자와 약한 자와 함께 지체가 되게 하였습니다. 주님의 나라에서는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크다고 하였습니다. 디모데에게 권면한 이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성장하게 하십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강하여지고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들과 함께 구원받게 하십니다. 십 절에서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참되시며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시며 영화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실 수 없으시고 거룩하시며 영화로우신 분이십니다. 이 복음은 영광의 복음이며 말씀은 영광의 말씀이고 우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영화롭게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죄와 허물이 있고 연약하지만 주님은 십자가로 우리의 허물과 죄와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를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게 하시며 영화롭게 하십니다. 십일 절에서 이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할 수 없으시리라 하였습니다. 주님은 만물 위에 계시며 만물보다 크시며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었으므로 주님과 함께 살게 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참으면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당하게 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 절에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칠 절에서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님 안에서 성령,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능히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의 포도나무의 가지에 붙어서 우리가 제자가 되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십니다.
음,
오늘 이 말씀에서 바울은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이 편지로 권면하였습니다. 주님, 주의 말씀은 훈련하고 세우시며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말씀의 좋은 군사가 되고 경기자와 같이 또 농부의 마음, 농부의 마음으로 일하게 하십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가 성장하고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님은 변함없으시며 온전하심으로 성령으로 우리를 주님과 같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음, 음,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성장하여 주님의 일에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음, 음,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덧입기를 원합니다.
음,
성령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공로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음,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